국립한국교통대학교는 충북을 넘어 세계로 나아갈 글로컬 혁신 캠퍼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를 포함한 공학중심 교육과 연구의 허브 충주 캠퍼스. 이곳에 미래 산업을 이끌 첨단 분야 학과가 새롭게 들어섭니다. 항공과 자동차로 대표되는 모빌리티, 그리고 바이오헬스. 첨단 미래 산업의 핵심을 선도하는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 신입생에게 일 년간 매학기 이백만 원의 첨단 미래인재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전통에 첨단을 더하고 기술에 가치를 더하며 국립한국교통대학교의 세계는 점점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넥스트 에어로 항공 모빌리티 학부. 하늘 너머 새로운 지평을 여는 차세대 교통의 시대. 하늘을 향한 인간의 꿈은 단순한 비행을 넘어 세계를 잇는 연결의 가치를 품고 진화해왔습니다. 이제 그 연결의 중심에서 미래 항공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펼쳐나갈 공간, 바로 항공모빌리티 학부입니다. 국립한국교통대학교는 오랜 시간 항공기계설계학과를 통해 항공 및 첨단 기계 분야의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고급 전문 인력을 꾸준히 양성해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급변하는 미래 항공산업의 흐름에 맞춰 항공모빌리티학부로 새롭게 도약합니다. 항공기계설계 전공과 드론공학 전공이 하나의 학부로 우수학생에게는 특별한 장학 혜택과 함께 보다 넓은 진로 선택과 유기적인 융합학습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항공기계설계 전공은 공기역학, 구조, 추진, 제어 등 항공기 시스템 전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통합적 설계 역량을 갖춘 인재를 양성합니다. 항공, 기계, 소재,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이론 및 실습을 바탕으로 capstone design과 현장 실습 등 산업 현장과 밀접한 실무 중심 교육을 통해 융합적 사고와 실전 역량을 갖춘 창의형 엔지니어로 성장합니다. 졸업 후에는 항공 드론 분야를 비롯해 첨단 기계 설계 기업, 정부 출연 연구소, 방위산업체, 기계 및 항공부품 제조기업 등 폭넓은 산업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드론공학 전공은 드론의 설계, 제작, 조종, 운용, 서비스까지 전 주기를 아우르는 실무 중심 역량을 기릅니다. Embedded 시스템, 전기 추진 시스템, 항법, 인공지능, 데이터 통신, 드론 운용 실습 등 설계부터 운용까지 연결된 융합형 기술 교육을 통해 차세대 항공 모빌리티를 선도할 미래 인재를 양성합니다.
항공모빌리티 학부는 국가항공특성화대학이라는 탄탄한 인프라를 기반으로 항공기술과 드론기술을 통합적으로 배울 수 있는 국내에서도 드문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교통과 항공 특성화 캠퍼스, 실무 중심의 커리큘럼, 산학협력 기반의 현장 밀착형 교육은 학생들의 진로 확장과 실무 역량 강화를 든든히 뒷받침할 것입니다. 하늘을 향한 꿈, 그 설계와 실행이 국립한국교통대학교에서 시작됩니다.